음악이 좀 신나네요. 생각보다. 됐어잉? 다 줬나? 어, 다 줬던 것 같다. 아, 겨우 이걸 설치하네. 아, 진짜 꿈만 같다. 돈만, 제대로 준비만 있었으면 만들 수 있었던 건가? 어, 포도다! 포도 처음 보는데? 잠시만. 그럼, 이거 뭐야? 길어? 이런 건 처음인데? 혹시 이거 넣어야 하는 건가? 그러면 넣어야지 뭐. 잠시만, 포도가 많으면 굳이 이거를 가져갈 필요 없지만, 음, 아주 좋은 아이템이 될 수 있다. 음, 없어. 오늘은 감상 가가지고 은을 캐야 합니다. 진짜 결정적으로 필요해. 일일이 순수 물을 갈아넣지 않는 한, 아, 난 좀 힘들 것 같아. 아, 물을 계속 갈아? 아, 어떻게 물을 계속 줘? 하면서, 아, 아무래도 상상할 수 없습니다. 정말. 이렇게 길었나? 물이? 어, 오늘은 지장사가 하네. 모자, 모자. 모자 보러 왔어요? 방수모, 편한모. 안 이뻐. 이쁜 것 좀 준비해봐. 정말. 서럽게. 예쁜 거 준비해봐. 근데 모자만 좀 귀여운 것 같아. 생진데. 귀여워. 근데 나 포도 얻으러 왔는데 포도는 보이지 않고 나뭇잎만 뭐여? 아, 무슨 여름마다 뭐 나무 색깔이 달라져? 나무 모양도 달라지는 것 같아. 원래 달라지는 게 정상인데 이런 나무가 있었나? <laughs> 이런 나무가 있었나? 나 처음 보는 나무인데?
어, 근데 포도 운 좋게 발견한 건가, 이런? 여기 포도가 없으니까 뭐지? 아, 그냥 가야겠다. 너무 지체했어. 아, 운 좋게 진짜 포도를 발견했던 것 같아. 내 생각에도 음, 포도는 우연이었어. 근데 내가 진짜 포도 하나밖에 없는 거야? 진짜. 나 포도 얻고 싶은데? 아, 포도 하나 있으면 여기 넣어버려야 한단 말이야. 진짜 싫어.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혹시 모르니까 다시 넣지 않도록 해야지. 이거였나? 하, 이거 너무 헷갈려. 이건 작물이구나. 이건 작물이야. 그럼 밑에 있는 거다. 포도야, 여기 있다. 그러면 배랑금이 뭐지? 저거 뭔데 귀해 보이냐? 아, 벌써 열두 시 사십 분이야. 내가 뭘 했다고 열두 시 사십 분이나 지나가? <coughs> 무슨 포도 하나 없나? 어, 포도 하나! 무슨 배랑금이라는 거 혹시 못 보셨나? 그 아주 귀해 보이던데 이거 여기서 나오는 건가? 아니, 랜덤이긴 한데 어디서 그런, 혹시 저쪽에도? 뭐 발전을 많이 못해서인지 무슨 뭐 할 게 없니? 어? 왜 님이 여기서 나오세요? 아, 어머? 나중에 넣어야 하잖아 이거. 아, 하필 지금 나와주시는 겁니까? 지나가고 지금 지나가서 이제 던전 갈라 하는데 <clears throat> 저 한영 한 단에 해놓고 좋은 거는 못 봤다? 나에게 강철검 있고 이게 제일 좋은 건가? 속도랑 십오 방치는 뭐.
일단 오백 원 줬으나 거의 오백 원으로 뭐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자, 내려가서 <clears throat> 내려가서 이제 오십으로 가죠, 이제. 아, 은을 일단 중요한 거 은을 찾아. <gasps> 미쳤다. 은이다, 은. 어, 슬라임 아닌가? 어, 슬라임 아닌가요? 더럽게 안 죽네. <laughs> 아, 이래서 진짜. 아, 더럽게 안 죽었어. 아, 이거, 이거 깨면 뭐가 좋은 거지? 나 깨는 게 중요한 거였어, 또. 이거 엇거 해야겠어. 이거 너무 느려 터졌어. 발견했으나. 일단, 이제야 은이, 이 나왔다는 건 아주 좋은 징조야. 벌레가 있나? 아이씨. 떼기스. 도망가면서 쓰는. 뭐야, 이거? 곰팡이야? 뭐야? 어, 음악은 정말 괜찮은데. 씨, 이게, 이 생명체가 뭐지? 아, 그만 방해! 그만. 뭘 포탄? 눈물이다. <clears throat> 가격 얼마나 했지? 이게 사탄 괴물인가? 이거 죽일 때마다 사탄이 나오는데. 야, 적당히 해라. 내 웃음이야?
근데 생각보다 너무 세. 뭐야 이거? 두루마리 휴지가? 아, 너무 센데? 어, 그전, 그전보다 너무 세져서. <clears throat> 일단은 좋은 게 은이 나왔다는 거예요. 은이 나오면 바로 됐고. 이 새끼. 아, 사십사는 생각보다 너무 세. 힘도 많이 드는 것 같아. 아, 제 생각인데 힘도 많이 들어가요. 기분 탓인가? 오래도 걸리고 지금 이제 열두 개를 얻었는데 은, 은이 여기 없고 어, 밑에 있네. 내려갈 길은. 일단 은을 찾으러 가야 할 것 같아요. 은이 없어. 얘 은이 없는데? 어? 됐어. 넌 도가네 지야 이거. 이- 어? 독이야? 존나 많이 나네! 어, 내려가야겠다. 아, 네, 집에 가! <laughs> 당신은 떠난다. 와, 진짜 대단했어. 진짜 <laughs> 반을 죽을 뻔했네. 아, 점점 세지네, 이거.
일단은 좋은 거는 바로 운이 나온다는 거. 음, 석탄도 몇 개. 음, 가가지고 그 스카플로 스탑 얻을 수 있다는 거. 뭐냐 이름이. 스프링 클럽. 클럽? 클럽. 음, 클럽. 클, 스프링 클럽. 음, 몰라, 했다, 스프링. 그러면 지금 당장 이걸 구워놓고 자는 게 아주 이득이겠죠? 구워놔, 구워놔. 아직 열한 시밖에 안 됐어. 하, 모자라, 모자라. 잠시만. 이거 하나 더 있지 않나? 아닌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근데 하나 모자라네? 모르는 게 좀 많이 나왔어요? 어? 아, 미쳤다. 검, 검, 검. 미쳤다. 이거 팔면 돈 꽤 되는데? 나 몰랐어! 단단한 부분. 이거 빼봐. 속도 이, 무게 삼. 이거는 넣어놓고, 이거는, 이거는 하고. 몰랐어, 이거. 예? 어, 어, 뭐야. 가야겠다. 몰랐어요, 몰랐어. 어, 대박. 언제 얻었대? 오, 오늘 언제? 어, 오랑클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미래에 대한 숨겨진. 왜 죽어가고 있어? 숨겨진 자식을 찾고 있다면 제가 찾아왔군요. 청년들이 화가 났습니다. 당신의 삶을 어렵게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겁니다. 왜 화가 났는데? 내일 날씨 아름답고 화창한. 왜 화가 났는데? 잠들어. 왜 화가 났지? 어? 뭐 진짜 화가 나... 진짜로? 아니 왜, 왜 화가 났는데? <laughs> 정령들이여 왜 화가 났는데? 밤새 지진이 났습니다. 미쳐서. 그러니까 왜 화가 났는데? 지진들아! 어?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멀쩡해. 좀 부끄러운데, 어? 매력이 좀 부끄러운데 내 행운의 보라색 바지를 잊어버렸어. <clears throat> 자네 좀 믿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걸 얘기해 줄 것에 만약 찾는다면 조용히 해줘. 사랑을 허락해 주겠어. 사장 루이스. 너 어디 있는 줄 알아? 나 봤어.
내가 똑똑해야지. 그, 어? 근데 지진을 어디다 놓은 거지? 어, 어, 어디 있는지 아는데. 어허. 됐어, 됐어. <clears throat> 얘 점점 내가 할 일이 줄어들고 있어. 너무 좋아. 에너지 많이 소비 안 해도 돼. 문제는 나 물 자꾸 어디 내두니? 나 왜 쓰레기를 보관하고 있었네? 그도, 그동안? 문제는 지진이 어디서 났는지 기억이 안 나. 밑에 한번 내려가 봐야 할 것 같아요. 지진이 났는데 제 작물들은 아주 멀쩡하거든요? 일단 정년들이 화가 났대. 이유는 몰라. 봐야 할 것 같아. 음, 아주 멀쩡한데. 정리 안 한 거 티나죠? <laughs> 정리, 할아버지 신당. 뭐지? 난 뭐 화가 나게 할 일이 없는데? 내가 뭘 했다고, 뭘 잘못했다고 그러는 거지? 내가 뭘 잘못했지? 근데 딱 보면 지진이 났는데 어디가 지진이 났는지 모르니까 나 돌아다녀야 할 것 같아. 혹시 딴 데 지진 난 건가? 여기가 아니라? 하... 위에 한번 가볼게요. 지진이 났는데 어디 지진 났는지 모르니까 좀 살펴봐야 할 것 같아. 음악은 아주 밝습니다. 여름이라서 아주 어?
뭐지? 뭐 여기? 지진 났다며? 지진이 난 게 아니라 그냥 길을 뚫어줬는데? 가끔 느낀 거지만 청년들 도대체 뭐 때문에 뭐 때문에 화가 난지 모르겠어. 알려줘 제발 좀. 뭐지? 뭐야 저거? 목욕탕. 난 일단 남이죠. 한번 여방 여탕으로 가볼까? 어, 여자 탈의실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이때만 여자 취급, 남자 취급했네. 남자 탈의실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는데, 아, 이렇게 생겼구나. <laughs> 음, 별거 뭐, 어. 아, 체력. 좋네. 여기서 자버리면 이제 끝나는 거 아닌가? 지시싸잖아. 근데 좀 이상하다. 생각보다 깨끗해. 목욕탕 분명 갇혀 있었던 걸로 아는데 생각보다 많이 깨끗해요. 잠시만요. 됐어요. 아, 진짜. 생각보다 너무 깨끗해가지고 여기가 그동안 생활을 <clears throat> 안 한 티가 아니라 사용하고 있는, 여기 돌아가는 것도 보이고 그동안 계속 사용, 사용한 흔적이 보여가지고 먼지도 있는 것도 아니고 일단 여기가 뚫렸다는 걸 그런 것 같아요. 아저씨가 쓰고 있나? 아저씨는 사실대로 목욕을 어디서 하는지 모르니까 저는 도대체 어디서 목욕을 하는 거지? 음흠. 아저씨, 아저씨, 저기 목욕탕 뚫렸는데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혹시 최근에 잡화점 파는, 파파라? 내가 그거 대상 건 같은데. 아니, 모르죠? 팔을 팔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한 것 같기도 하고. 잡화점에서 보통 씨앗을 더 많이 사서.
자, 그러면 이것만 넣고, 하, 감산에 가서 또, 으흐, 은을 오늘 전부 다 스파클링으로 만들어주고 있어. 아, 스파클링으로 만들어, 어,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오늘의 목표. 스파, 스파클링을 만들어버릴 거야. 어디냐? 어디냐? 여기가 아닌가? 꾸러기. 여름의 꾸러기. 됐어. 뭔데, 뭔데? 모음이야? 음, 그러면, 뭐지? 음흠. 열렸다. 이게 여름 씨앗 작물이니까, 딴 데에다가 해야 하나? 아, 도대체 스파클링 몇 개 필요한 거야? 미쳤냐? 나도 얻기 힘든 걸. 달라고? 어... 아, 이거 두 개는 무리고. 아, 일단 알았어요. 정말 원하는, 원하신 거 맞네, 정령들이. 집에 가서 확인 좀 해봐야겠다. 아, 맞다. 두루마리. <clears throat> 시간 가고 있어. <clears throat> 아, 업데이트 또 하네? <laughs> 음, 일단은 업데이트를 하니까 그건 내 문제가 아닌 것 같고. 뭐 안 줘? 음, 실망. <clears throat> 오늘 갑자기 내 방송을 하는 걸 왜 이렇게 방해하지? 기분 더럽게? 여기로 가는 게 아닌 것 같아. 아, 네 시, 네 시 이십 분 동안 뭐 한 거야, 나 지금? 방해하지 마세요, 제발 좀. 나 끝날 때 하라고.
일단 망치를 얻어서 진짜로 개꿀이죠? 이거 얼마 엄청 비싼 걸로 아는데. 예. 아, 무기 팔아야겠다. 얼마나 하냐? 아니, 집에 간작해야 하나? 자, 엄청 센, 얼마나 셌는지 한번 봐, 보겠어요. 일단, 은을 캐러 왔으니까 은을 좀 많이 캐도록 하죠. 저기 있네, 저기 있네. 헐! 와, 끝내준다. 많이 안, 못 맞은 것 같아, 이거. 많이 맞지 못했어. 생각보다 많이 세잉? 너, 슬라임, 너 얼마 다냐? 십오? 아, 십육인가? 이거 십육이야, 일이, 십육이야, 뭐야? 이십이야, 이거? <gasps> 이십 단 거야? 헐. 아니, 속도는 좀 느리는데, 피 맞지 많이 안 맞은 거 보면 아주 괜찮은 물건이라고 생각해요. 아, 물론 공격 속도 되게 빠르면 좋은데, 어, 너무 좋다. 감지도지 아까 그거 쓴 것보단 지금 쓴 게 너무 행복해서 말은 이을 수가 없네. 근데 문제는 나에게 오 층까지 가고 싶은데. 오십 층? 어, 이게 캐져? 캐지네? 못 캐지는 줄 알았. 그래서 안 캐고 있었는데. <laughs> 제 내려가는 길 좀 알려주시겠어요? 누가 내려간 길을 막혀놨나? 왜 내려가지 못하지? 내려가는 길이 없나? 보통 이쯤에 딱 몇 개 태나가지고 여건 배파인데 내려가는 길이 없어? 벌써? 먹을 거 없는데? 먹을 거 챙겨오지 않았다는 거에 실망감이 크죠? 아, 먹을 걸 왜 안 갖고 온 거야? 바보 같은 놈. 아, 내려가게 해주세요. 제발 좀.
아, 와, 하나 얻었다. 하나만 얻으면 하나 얻는다. 개꿀이잖아. 아, 드디어 내려가는 게. 와, 은이다. 어? 어. 됐어. 먹어, 먹어. 아니, 난 죽지 않았어. 운이 있네. 너는 세 방망이에 죽을 것이야. 오, 씨. 뭐야?